안녕하세요. 몸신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6번째 네이버 라이브 쇼핑 방송입니다. 오늘은 역시나 농장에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 꿀 스틱 그리고 또 매실 스틱도 준비했고요. 제가 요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크림꿀, 그래서 직접 크림꿀을 이 휘핑기를 이용해서 또 만드는 방법도 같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방송을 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항상 할 때마다 좀 떨리고 또 소통하는 것이 쉽진 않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는 자주 뵀지만 막상 이렇게 꿀을 사랑하시는 고객님들을 대상으로 접하는 것은 좀 익숙치가 않네요. 아직도. 오늘은 많이 덥잖아요. 그래서 꿀 미숫가루 또 만드는 방법, 그리고 매실 스틱을 이용해서 시원한 얼음, 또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되는 꿀 매실차 만드는 방법, 또 먹는 방법도 한번 얘기해 보고요. 그리고 숙성꿀로 만든, 일반 꿀이 아니고 숙성꿀로 만든 뭐죠? 크림꿀에 대해서도 같이 직접 시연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1시간 정도 진행될 건데, 오늘 특별히 주문하시는 분들께는 선착순 5명께는 제가 준비한 매실 스틱, 그리고 또 꿀 스틱, 수안봉 건강 세트, 더불어서 제가 농장 옆에서 직접 재배하는 농약 하나도 안 치고 또 화학비료 안 준 꿀고추까지도 선물해 드리려고 하니까 많이들 <laughs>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 주 목요일 날은 또 저희 수지침 봉사단 사무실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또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음 주 토요일이죠. 다음 주 토요일 날은 오전에는 여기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교육이 있기 때문에 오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